무기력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제 새로운 정권이 수립되어야만 하는 확실한 이유가 생겼습니다. 유교 국가의 윤리의식으로서 우리 민중은 사법부를 존중해 왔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사법부의 대개혁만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태까지 검찰에만 돌렸던 시선을 사법부로 돌려야 합니다. 전관예우가 도대체 뭔 말입니까? 그들에겐 100억이 100억이 떡값이에요. 국민 여러분, 우리는 최후의 일전에 돌입했습니다. 이 민족의 오랫동안 누적된 수건을 풀어야 합니다. 일제 식민지의 폐습이 고스란히 사법부에 전승되어 있습니다. 이제 전쟁입니다. 마지막 강습 돌파만 남았습니다. 대한민국 만세! 민주시민 만세!